여러분, 오늘도 안녕하셨습니까? 오늘은 아, 레프 톨스토이 천팔백이십팔 년에 태어나서 천구백십 년에 사망한 러시아의 대문호 톨스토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거기에 연관된 카추샤라는 노래를 들어보겠습니다. 카추샤는 김부자가 불러서 굉장히 인기를 얻었지만 과연 카추샤가 부활하고 어, 연관이 됐는지 잠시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실 레오 톨스토이가 쓴 작품 속에 톨스토이의 그 누나, 누나의 이름이 나타샤입니다. 매형 이그나치와 그리고 네올루도프가 아, 정말 잘못 건드려서 임신을 시킨 여자가 바로 마슬로바입니다. 예, 고문의 집에서 놀, 방학 때 놀러 갔다가 가정부인 예, 마슬로바를 건드리고 그 마슬로바가 예, 임신을 하는데 그 백루블을 주고 예, 얼버무리고 예, 도망가듯 떠나가죠. 그러나 혼자 남은 마슬로바는 혼자 아기를 낳고 그 아기가 예, 결국은 죽고 맙니다. 그리고 칠 년을 배우하다, 배회하다가 매춘부가 되고 또 에, 죄가 없는 누명을 뒤집어 쓰고 에, 재판을 받게 됩니다. 거기에 에, 배심원으로 어, 출두한 아, 네올루도프가 죄를 뉘우치고 에, 그 마슬로바를 부활로 이르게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마음대로 사랑하고 마음대로 떠나버린 첫사랑 도련님과 정든 밤을 못 잊어 얼어붙은 마음속에 모닥불을 피워놓고 오실 날을 기다리는 가엾어라 카추샤. 찬바람은 내 가슴에 흰 눈은 쌓이는데 이별의 슬픔 안고 카추샤는 떠나간다.
진정으로 사랑하고 진정으로 보내드린 첫사랑 맺은 열매 잊기 전에 떠났네. 내가 지은 죄이기에 끌려가고 끌려가도 죽기 전에 다시 한번 보고 봐라 카추샤. 찬바람은 내 가슴에 흰 눈은 쌓이는데 이별의 슬픔 안고 카추샤는 떠나간다.